영상 보시기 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캘리포니아 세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드디어 블랙 프라이데이 때 쇼핑한 하울 영상을 드디어 찍게 됐습니다. 제가 원래 다른 영상을 준비하다가 오늘 이걸 받고 이 영상을 찍어야 되겠다, 빨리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언박싱 영상을 먼저 찍게 됐습니다. 짜자잔! 제가 주문한 게 <laughs> 기본템 위주로 시켰더니 이렇게 뭐 박스, 다른 분은 박스도 오지만 저는 이렇게 <laughs> 봉지로 네, 이렇게 왔어요. 어, 제가 이렇게 잘 왔는지 뜯어는 봤어요. 이렇게 왔거든요. 자, 여기 있는 걸 하나하나 지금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이 아이템, 요거는 제가 h&M 스웨터 하울에서, try on haul에서 제가 입어봤었던 스웨터 중에 하나예요. 오프숄더, shoulder가 이렇게 내려가는 그런 건데 아마 써볼게요. 요거는 제가 입어봤기 때문에 뭐 그렇게, 어, 이거 스몰 사이즈입니다. 그렇게 걱정이 되거나 그러진 않아요. 이렇게 이게 숄더가 싹 뒤집어져서 이렇게 어깨에 이렇게 걸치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때 제가, 어, h&M 스웨터 하, try on haul을 찍었을 때 제가 입어본 스웨터 중에 하나입니다. 이 스웨터를 입었을 때 어떤 분께서 이 스웨터가 제일 잘 어울린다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그게 많이 <laughs> 참고가 됐어요. 제가 주문하는데. 그래서 요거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제가 주문을 해봤습니다. 팔은 그냥 요렇게.
그럼 한번 직접 입어볼게요. 무난한 오프숄더 스웨터고요. 길이가 엉덩이를 이렇게 가려주는 정도? 저는 스몰 사이즈를 입었거든요. 앞에 스웨터를 바지 안으로 넣어서 입으시고 뒤를 이렇게 빼주시면 조금 더 스타일리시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이렇게 오프숄더라서 조금 섹시한 느낌이 있어요. 좀 더 내리고 싶으면 좀 내리고요. 한쪽만 내리고 싶으면 또 한쪽만 내려서 이렇게 스타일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굉장히 부피가 작은 건데 요거는 제가 슬립을 샀어요. Slip top. 안에 무난하게 받쳐 입을 수 있게끔, 어, 제가 slip top을 샀어요. 이렇게. 요것도 스몰 사이즈. 어, 이건 사이즈 사인데 사가 스몰이거든요. 거진. 레이스가 이렇게 있는, 밑에도 이렇게 레이스가 달려있는 slip top입니다. 이렇게 어디나 뭐 입으면 되게 잘 어울리는, 굉장히 싸게 샀어요, 이건.
무난한 레이스 top입니다. 어디나 안에 받쳐입기 너무너무 쉽죠?
어깨끈을 조절을 안 해서 이렇게 top이 올라가 있거든요. 조금 답답해 보이는 그런 게 있는데 조금 아래로 내리셔서 입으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앞쪽을 이렇게 청바지 속으로 쑥 넣어서 입으시면 좀 더 자연스럽게 연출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코트 안에 자켓 안에 받쳐 입으시면 돼요.
제가 H&M 블랙 프라이데이 바로 전에, 어, 그때 영상에서 제가 입어본 터틀넥 스웨터입니다. 요거 되게 예쁘더라고요. 제가 요거를 요렇게 해서 입으면 요런 느낌이 나겠죠? 요렇게. 요거는 이제, 어, 자켓 안에 코트 안에 받쳐 입으시면 되게 좋아요.
제가 스몰 사이즈를 입었는데 어, 이 터틀넥은 이렇게 딱 붙는 게 아니라 약간 몸에 헐렁한 loose한 그런 스타일이에요. 약간 박시한 스타일? 어깨도 살짝 이렇게 내려가고 소매도 이렇게 넓고 여성스럽게 되어 있어요. 스카프랑 이렇게 매치시켜도 아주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거는, 아, 저것, 요것도 제가 기본템으로 산 건데 이게 제가, 어, 자, 되게 작아 보인다. <laughs> 이게 엑스트라 스몰이에요. 제가 원래 요거 이렇게 이게 안에 받쳐 입는 아주 쫀쫀한 니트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round neck에다가 long sleeve에 어, 엑스트라 스몰이에요. 제가 원래 스몰을 입는데 엑스트라 스몰밖에 남지 않은 거예요. <laughs> 제가 주문을 할 때. 그래서 어, 네, 엑스트라 스몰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게 또 이거는 좀 딱 붙게 입으면 예쁘잖아요. 그래서 늘어나니까 제가 이건 엑스트라 스몰로 주문했어요.
아무래도 엑스트라 스몰은 저한테 좀 무리였던 것 같아요. 정말 딱 붙고 길이도 막 허리가 다 보이고 어, 피가 안 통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거 있죠. <laughs> 물론 이렇게 딱 붙게 입, 입는 게 예쁘긴 하거든요. 근데 좀 이렇게 불편하더라고요, 너무. 그래서 아마 저는 이걸 리턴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거 다 아실 거예요. 제 영상 보신 분들은 블랙 프라이데이 세일 때, 어, 입어봤던 top입니다. 뭘까요? 짜자잔!
<laughs> 요거 제가 요거는, 어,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어, 앞으로 이제 뭐 계속 요거는 두고두고 좀 제가 입어볼까 하고, 조금 이게 특이하지만 안에, 어, 자켓이나 코트 안에 이렇게 요것만 하나 딱 받쳐 입으면 연말 파티는 요걸로 제가 어떻게 좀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요거를 주문했거든요. 요거는 스몰 사이즈예요. 이렇게 청바지나 어디나 다 잘 어울리는 그런 스타일일 것 같아서 주문했어요. 제가 그때 말씀드릴 때 이 세퀸이 굉장히 퀄리티가 좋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 제가 받은 것도 퀄리티가 괜찮아요.
청바지랑 이렇게 입어도 굉장히 잘 어울리죠? 이렇게 데님뿐만 아니라, 어, 정장 바지에도 되게 잘 어울리고요. 스커트에도 무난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기억하시죠? 이 털코트, 자라에서 냉큼 데리고 온 털코트와 툴 스커트를 이용해서 같이 매치시켜 봤습니다. 이렇게 또 느낌이 연말 분위기가 나죠? 추운데 이렇게 입고 나가면 완전 얼어 죽겠죠. 그쵸? <laughs> 부츠라도 신을 걸 그랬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터넷으로 주문한 것 중에 요거 <laughs> 속옷이에요. 어, 이거 가격이 너무 괜찮은 거예요. 이게 세트가 두 개가 들어있는데, 어, 요거 가격이, 어, 두 개의 이게 들어있어가지고 가격이 굉장히 괜찮았고요. 이렇게, 어, 레이스가 달려있어요. Black and white. 제가 원래 이거는, 어, 화이트 컬러 대신에, 어, 베이지로 하려고 했는데 다 솔드 아웃 돼가지고 화이트랑 블랙 요렇게 두 개를, 어, 제가 주문했거든요. 요 두 가지 컬러는만 있으면 어떤 옷이든 다 좋더라고요. 어떤 옷이든 뭐, 네, 다크한 옷에 그 다음에 라이트한 옷에 다 잘 어울리는 요거 두 개만 있으면 끄떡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온라인으로 주문한 건 여기까지고요. 제가 매장을 가서 또 굿딜을 잡은 거를 지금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기본템! 제가 기본템은 또 제가 영상을 올릴 텐데, 기본템은 여러분 시간이 있으실 때마다 장만해 놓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저 요 기본템 하얀색 티셔츠, 저는 티셔츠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하얀색 티셔츠를 관리를 아무리 잘한다 하더라도 수명이 오래 가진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세일할 때, 어, 베이직 아이템을 사놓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택이 사 불이죠? 사 불. 이게 오 불 구구인데 사 불을 해서, 근데 제가 여기서 삼십 퍼센트 디스카운트를 또 받았어요. 그러니까 더 싼 가격에 살 수 있었죠. 그래서 요 기본 아이템 앞에는 짧고 뒤에는 깁니다. 이런 식으로 약 스몰 사이즈, 네, 하얀색 티셔츠는 꼭 한 번씩 여러분들 이렇게 세일할 때 싼 가격에 막 이, 삼 불 할 때 그럴 때 장만해 놓으시면 너무 좋은 아이템이에요. 자,
이 티셔츠 정말 네크라인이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앞뒤 길이가 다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바지 속으로 넣을 때도 편할 것 같아요.
네, 요 스웨터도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제가 입어봤던 그 H&M 스웨터 하울에서 제가 입어봤던 스웨터 중에 하나입니다. 요거는 울 블렌드예요. 이렇게 울 블렌드라서 굉장히 따뜻하고 굉장히 이게 보슬보슬한 뭔가 이렇게 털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있어요. 털날림 저는 그렇게 신경이 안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봤을 때는 어 이게 라지 사이즈거든요. 그래서 제가 뭐 셔츠 위에다가도 이렇게 입는다던가 편하게 진짜 어딜 간 이게 푹 이렇게 이거 하나만 딱 입고 어딘가 외출하기에 되게 좋은 그런 스웨터인 것 같아요. 제가 사는 캘리포니아는 이 스웨터 하나로 <laughs> 견딜 수 있을 만큼. 그래서 저는 이걸 라지로 구입을 했고요. 되게 오버사이즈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근데 요게 한 저는 몇 년은 입을 것 같아서 충분히 제가 세일 아이템으로 살 필요가 있었던 그런 옷이었습니다.
사이즈가 아무래도 라지다 보니까 굉장히 오버사이즈 느낌은 나네요. 어, 소매가 좀 길어서 제가 몇 번 이렇게 접었어요. 두 번 정도? 그래도 뭐 그렇게 이상한 느낌은 없고 좀 자연스럽고 좀 오버사이즈 느낌의 그냥 평범한 스웨터 같아요.
이거는 대박입니다, 여러분. 삼십 퍼센트 off를 더 하는 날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짠! 장만했어요. 이거는 <laughs> 이거는 대박인 것 같아요. 그냥 제가 그때 H&M, 어, 리차드 알렌 H&M 찍을 때도 아, 이거 괜찮다, 괜찮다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요게 딱 이렇게 저를 위해서 이게 있더라고요. 근데 가격이 육십구 불 구십구였는데 이날은 이십칠 불 구십구로 세일 rack에 딱 걸려 있었어요. 근데 여기다가 플러스 삼십 퍼센트 off를 해가지고 십육 불대였나? 아, 진짜 너무너무 좋은 가격에 제가 이걸 샀습니다. 이거 어, 퀄리티도 너무 괜찮고 이게 약간, 어, 오버사이즈 트렌치 코트예요. 그래서 좀 이렇게 풍성한 그런 감이 있어요. 이, 이 정도 가격이면 대박 맞죠, 여러분? <laughs> 아, 이거는 정말, 어, 가치가 있다 해서 제가 이거를 장만을 했어요. 캘리포니아는 솔직히 지금 저희 날씨에서는 요거 지금 입을 수 있는 날씨거든요. 요거는 정말 대박이었어요. 대박. 대박.
칼라를 좀 다려서 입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급해서 그냥 막 입어봤거든요. 제가 산 게 미디움 사이즈라서 아무래도 조금 박시한 그런 스타일의 트렌치코트가 됐어요. 근데 제가 오버사이즈를 너무 <laughs> 좋아해가지고 저는 만족을 하거든요.
그 다음날 제가 조금 늦게 주문한 브이넥 커튼 탱크탑과 그리고 A라인 스커트가, 어, 도착을 했어요. 근데 이 A라인 스커트가 너무 예뻐서 여러분들한테 꼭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제가 따로 찍어봤습니다. 어, 스커트가 길이도 짧지도 않고요. 정말 소프트하고 A라인이 아주 적당하게 자연스럽게 예뻤어요. 좀 전에 그냥 흰색 셔츠랑도 너무 잘 어울리고요. 어, 이렇게 가디건이랑도 되게 잘 어울려요. 모자 하나 딱 쓰시고 이렇게 캐주얼하게 입으시면 이쁠 것 같고요. 털코트랑 입어도 너무 잘 어울리네요. 이렇게 sequin top이랑 입으면 연말 파티룩에 그냥 탁 되는 거고요. 이렇게 회색 스웨터랑 까만 비니 하나 딱 쓰시면 또 다른 느낌이 나죠?
여러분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어떤 스타일이 좋으신지, 제가 입은 스타일 중에 어떤 스타일이 마음에 드시는지 커멘트로 이렇게 남겨주시면 또 우리 같이 얘기하고 수다도 떨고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